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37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3장 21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왼손잡이 에훗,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모압에게 18년 동안 압제를 받을 때 하나님은 베냐민 사람 에훗을 사사로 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에훗은 왼손잡이였다고 말씀합니다. 왼손잡이라는 원어적 의미는 오른손에 제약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는 오른손을 쓸 수 없어서 왼손잡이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약점을 사용하셨습니다.
모압 에글론 왕에게 조공을 바치며 은밀히 독대를 청한 에훗은 귓속말을 하는 척하면서 오른쪽 허벅지에 숨겨둔 칼을 왼손으로 잡아 그의 배를 찔렀습니다. 오른손에 제약이 있는 에훗을 통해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에는 제약이 없습니다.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능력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합시다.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